뭐 남한테 뭐 끌려가고 이런 사주가 아니에요. 머리 사주야, 사주는.
아, 무슨 사주요?
머리 사주라 그래.
머리 사주가 뭔가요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남 밑에서 이래 막 끌려가고 이런 스타일, 이런 사주는 아니에요.
음,
본인이 끌고 가면 끌고 가도.
오,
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
네.
사업을 하면 좀 기곡이거나 막 크게 심하진 않다 그래.
음, 어떤 게요?
굴곡.
굴곡이 심하지 않다고요?
예, 심하진 않고 그냥 괜찮다 그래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
명환입니다.
선생님, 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냈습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은 어, 최근에 어, 좀 이렇게 가수로 좀 데뷔하신 분이긴 한데 혹시 고 최진실 씨를 좀 알, 알고 계신지요?
예. 네. 아, 최진 씨 알, 알죠. 모르는 사람이 있지.
그쵸?
예.
<laughs> 그분의 아드님이 이번에 가수로 데뷔했거든요.
예.
이 최환희 군이라고 해서 이 최환희 군이 앞으로 가수로서 좀 활동을 잘 해가지고 대박이 나고 좀 승승장구 할지, 네, 궁금해서 그러는데 사주 좀 갖고 오셨어요.
네. 사주는, 예, 불러주세요.
불러드릴게요.
네. 사주는 가수로서는 성공하지, 쉽게 해서 가수로서는 크게
빛을 보지 못하나요?
뭐, 네, 노래가 뜨고 뭐 해서 뭐 빛을 붙지는 못한다. 단, 사업을 하면 성공을 한다.
음, 네.
가수로서는 크게, 제가 봤을 때는 가수로서는 크게 뭐 빛을 보고 그러지는 못한다.
네. 음,
하지만 사업으로 했을 때는 괜찮다라고 해요.
이 친구 나이가 좀 많이 아직 어린데 나중에 뭐 결혼해서 행복하게 지낼 수도 있을까요?
네. 네. 네.
아, 그래요?
아, 그럼요.
선생님이 보여주시는 건 어떻게 보여주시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, 결혼해서 뭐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보, 보이고, 사업가로서 성공한 모습 보이네요.
네네. 좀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짚어주시겠어요?
너무 혼자 생각이 너무 많아.
생각이요.
예, 생각이 되게 많아요.
음,
때로는 좀, 음, 이런 사주들이 참 외로운 사주라, 사주가.
음, 외로운 사주.
예. 그리고 어릴 때 많이, 많이, 뭐 엄마 그랬지, 아빠 그랬지.
음,
그러니까 정신적인 충격이 클 거 아니에요.
네.
그래도 잘 딛고 잘 일어서는데, 가수로서 잘 됐으면 좋겠는데 가수로서는 크게 빛을 못 보고 사업가로서는 성공한다고 나와요.
음,
뭐 남한테 뭐 끌려가고 이런 사주가 아니에요. 머리 사주야, 사주는.
아, 무슨 사주요?
머리 사주라 그래.
머리 사주가 뭔가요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남 밑에서 이래 막 끌려가고 이런 스타일, 이런 사주는 아니에요.
음.
본인이 끌고 가면 끌고 가도.
오.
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
네.
사업을 하면 좀 기고 기거나 막 크게 심하진 않다 그래요.
음, 어떤 게요?
굴곡.
굴곡이 심하지 않다.
예, 심하진 않고 그냥 괜찮다 그래요.
안 좋은 과거, 어릴 적에 좀 안 좋은 일을 좀 겪었는데 선생님께서 좀 힘내라고 좀 응원의 말씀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릴게요.
그렇죠. 네. 네. 힘내세요. 응? 그리고 열심히 잘 컸잖아요. 그것도 잘 돼야지 또. 그래, 행복한 가정 이루고 뭐 잘 사는데 뭐. 제가 미리 봤으니까 하여튼, 하여튼 잘 살아야 돼. 아픔을 많이 겪어서 무조건 잘 살아야 돼.
선생님도 좀 목이 메이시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선생님께서도 좀 많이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요.
네.
우리 최환희 군 앞으로도 선생님, 네, 선생님 시점, 시점대로 좀 앞으로도 좀 많은 행복과 좀 오늘 좀 누릴, 누릴 수 있길 바라고요.
네, 힘내세요, 최환희. 네.
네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
네, 그래요.
네, 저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좀 새로운 인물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